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안 들어오네. 안 들어오겠지. 야, 없어. 야, 안 들어오네. 안 들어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날씨가 추워가지고 작업은 못하고요. 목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자, 자 설명을 좀 드리려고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아마 이게 방송을 송출을 타면 뭐 들어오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상을 그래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올뉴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칠 인승이에요. 그래서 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 두 개 지금 그 이백 암페어짜리를 이 트렁크에 넣는데 이게 칠 인승인 경우에 이렇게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하면은 이제 그 튼튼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하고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은 이렇게 제가 시가잭 포트로 이쪽은 연결을 해 주었고요. 시가잭 포트는 이쪽에 연결해 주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안에 먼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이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제가 달아놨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 빼면 이렇게 뽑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뽑혀서 이 상태로 보면 지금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작업을 해 주었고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백이십 볼트 작업을 해주고, 이거를 따가지고 이 안에 작업을 해주고요. 이쪽은 이제 전, 이 똑딱이 스위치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줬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에는 릴레이로 이용해서 이쪽에 제가 이렇게 릴레이를 달아 주었어요. 어, 제가 채팅을 하면서 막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처음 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좀 백 암페어짜리 좀 사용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오디오 전선을 이용해 가지고 팔 게이지를 샀는데 요건 이제 선을 따라서 끝까지 와서 이 트렁크 부분에 구멍을 뚫어 줬습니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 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릴레이 백 암페어를 이용해서 플러스는 릴레이 쪽에 연결해 주고 마이너스는 바로 그냥 이쪽으로, 이쪽 칠 인승 보면 시트 의자가 있어요. 의자 밑에 보면 나사가 있습니다. 나사가. 네, 나사가 있으면 그 나사에다가 연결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접지를 해줘 가지고 이쪽 백 암페어짜리 릴레이로 들어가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들어와서 이 상태로 이제 들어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비 육이랑 비 오가 있어요. 이게 이제 스위치인데, 요거는 앞쪽에 보시면 제가 이제 앞쪽에다가 제가 스위치를 달아놨어요. 똑딱이 스위치를. 그 똑딱이 스위치는 검정선이랑 이제 빨간 선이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 스위치는 역할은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는 걸 끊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검정을 한쪽에 연결해 주시고 하나는 빨간 선, 이 나가는 지금 두 선이 있어요. 여기에 스위치 역할을 하는 두 선, 얇은 선을 이용해서 스위치 여기 달아주시면 이렇게 지금 이게 연결 안 되는데 이쪽에 똑딱이에 스위치를 이제 붙었다 뗐다 하는 작업이죠, 릴레이가. 그래서 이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하얀색 검정이랑 이 검정이랑 빨간색 선이 앞에까지 가서 스위치에 물려서 검정색은 그냥 나오고, 플러스는 제가 배터리 선, 한마디로 차 시트, 전동 시트, 전방 전동 시트, 앞자리 전동 시트에다 연결을 해서 스위치를 끄면 차단이 되고 스위치를 키면 차단을, 그러니까 연결이 되도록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릴레이를 이용해서 여기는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요 같은 거 작업이 실패한다 하더라도 요거 플라스틱 얼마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뚝 하면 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인버터 바로 연, 연결을, 여기에는 인버터 전원선을 해서 이렇게 제가 연결을 해서 바로 꼽아 주었고요. 이 작업까지는 지금 작업을 한 상태예요. 그리고 나서 이 릴레이 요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원선, 한마디로 전원선이 아닌 요 똑딱이 스위치 이제 인버터에 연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똑딱이 스위치 연결을 해서 여기 스위치에 있는 걸 끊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좀 연결을 해줘서 얘를 끄면 켜지고 꺼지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러나서 인버터는 이런, 이런 상태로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방전율이 되게 심해요. 방전이 되게 심이, 심하기 때문에 방전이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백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지금 이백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이렇게 사용을 해서 이쪽에 연결을 해가지고 주행 충전기를 그냥 이쪽 그냥 연결을 직결을 해준 거죠. 그러면 이 배터리 자체가 평균적으로 안정화가 되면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 십삼 점 삼 정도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십삼 점 삼에서 충전을 해서 일반 본 배터리, 납산 배터리를 좀 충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 대신 납산 배터리에 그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 끝까지 배터리를 계속 충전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된 다음에 저는 이걸 꺼줘요. 앞에서 스위치를 똑딱이를 내려서 본 배터리를 충전을 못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 전원, 이렇게 주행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거의 그래도 한 시동을 켜게 되면 뭐 백팔십 와트 정도, 백구십 와트 정도 그냥 주행 충전을 해요. 이쪽에서 요걸 두 개를 빼서 뭐 만약에 이렇게 빼셔가지고 뒤쪽에다가 이쪽에 플러스 연결해주고 이쪽에 마이너스를 연결해서 해준다면 삼십 암페어까지 충전이 되겠죠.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리고 이쪽도 플러스를 연결을 하게 되면 전원을 켜시면 이렇게, 이렇게 십삼 볼트로 이렇게 나오는데, 얘, 이거의 문제점이 이걸 끈다 하더라도 납산 배터리를 얘 보호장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납산 배터리에 충전되어 있는 걸 얘를 충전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운, 운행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빼서 이쪽에 연결을 해줘요. 이렇게 플러스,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어, 한마디로 여기 있는 배터리가 지금 납산 배터리를 지금 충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얘가 필요, 얘는 연결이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는 낮은 곳에서, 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얘는 십삼 점 삼, 일반 배터리는 완충을 한다 그래도 뭐 십이 점 칠까지 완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충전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천 와트짜리 그 인산철, 아니 사천 와트짜리 이 중국산 아직 그 인버터, 정현파 인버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 연결이, 어, 처음에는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껐다 켰다 했는데 선이 너무 길다 보니까 발열은 얘는 없어요. 인산철 배터리는 발열이 안 나오는데, 문제는 이 정현파 인버터의 플러스 부분이 이쪽에 열이 엄청 많이 납니다. 이쪽에 플러스 쪽에 열이 많이 나요. 열이 많이 안 나게 하려면 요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최대한 꽉 조여 주셔야 돼요. 이게 헐렁헐렁하면 여기에서 열이 많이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전선이 탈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탄 냄새가 엄청 많이 나서 봤더니 이게 이제 풀려 있는 거예요. 요, 이게 풀려 있어서 요 접지면이랑 잘 안 되다 보니까 여기 열이 엄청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꽉 조여, 최대한 조여 주셔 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 요게 불안해서 요거 이백 암페어짜리 이렇게 릴레이를 이쪽에서 달아서 이쪽에 릴레이를 이렇게 달아줬어요. 이렇게 끊어지게끔, 이백 암페어가 넘으면 끊어지게끔 이렇게 차단을 해서 좀 짧게, 더 짧게 지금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 있던 그, 어, 이렇게 짧게 작업을 해주고, 여기 있던 이제 그 요런 뭐라 그러죠? 아, 소화기는 제가 빼놨어요. 칠 인승부터 이제 소화기가 들어가는데 소화기는 빼놓은 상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플러스는 플러스, 여기도 접지를 이게 꽉 조여지게끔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엑스티 구십 단자로 해서 쌍으로 되어 있는 걸로 이제 안 쓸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그냥 안 쓰면 되고, 이거는 지금 연결이 안 된 거죠. 그리고 다시 요걸 들어서 꼽아 주시면 이렇게 작업이 되게끔. 여기는 제가 전선을 아마 이게 실리콘 전선을 사용하셔야지만 좀 불에 타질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열에 발생해도 여기가 이제 불이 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피브이씨 전선은 이게 피복이 타면서 이게 녹으면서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실리콘 전선 같은 경우에 안에 있는 전선만 끊어집니다. 제가 요건 지금 십 게이지 사용했어요. 십 게이지 사용하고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는 걸 하나 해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인산철 파워뱅크 쪽으로 들어가서 조금 옮길게요. 요렇게 옮기게 되면 지금 현재는 현재는 요렇게 충전기, 그러니까 이렇게 엑스티 육십 단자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선 중에 한 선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퓨즈 박스 이용해서 이쪽에서부터 전원을 연결하고 기존에 있는 제가 작업했었던, 어, 큐씨 삼 점 영 시트백 그런 데다가 이렇게 전원선을 연결해 주면 이렇게 휴즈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해서 여기 있는 전, 전원을 쓰게끔 하려고 이렇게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서 여기 놔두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백 암페어이기 때문에 배터리 같은 경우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충격 흡수를 위해서 밑에다가 이렇게 스폰지를 좀 깔아 주었어요. 이렇게 스폰지를 밑에다 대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조여주면 되는데, 이 조여주는 것도 솔직히 굳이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뚜껑을 닫고 위에다가 물건을 올리게 되면 이게 눌리기 때문에 거의 딱 맞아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딱 맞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어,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충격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십이 볼트를 이용해서 이쪽도 여기다 지금 연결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충전 중인데 이렇게 끄면 꺼지게끔 이렇게 작업을 좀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큐씨 삼 점 영으로 해놨고, 요거 이거는 시가잭 포트가 아니라 다시 또 유에스비 두 개 해놨고요. 제가 몸이 좀 좋으면 오늘 작업을 원래는 트렁크 등을 하고 안에서 열 수 있게끔 트렁크에 스위치를 달아주려고 했는데, 지금 그 코로나 주사를 맞고 나서 아직까지 몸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좀 올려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뭐 처음이다 보니까는 뭐 아직 준비를 많이 못한 상황이니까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전선 같은 경우에는 십육 게이지 아니면 십이 게이지 이렇게 그 휴즈박스 이용하셔가지고 인산철 파워뱅크가 이백 암페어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 배터리를 쓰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납산 배터리는 당연히 사용이 안 되겠죠. 그래서 트렁크 등도 여기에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예를 들어 트렁크 등을 달았다. 그럼 플러스 이쪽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이쪽에 연결해서 스위치 있는 트렁크 등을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자용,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밑에다 놔두시고 다른 거 달고 싶으면 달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됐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사 게이지 에이더블유지로 사용해서 최대한 오십 센티미터 안 되게끔 인버터랑 연결을 해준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뭐 팔 게이지 정도, 어, 제가 이거 몇 게이지? 십 게이지 정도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안전을 한번 생각하기 위해서 릴레이 달아주었고, 인버터 연결해서 이렇게 하고, 찍찍이 달아서 이렇게 뜯으면 돼요. 이렇게 빼면 다 빠집니다. 그리고 주행충전기도 밑에다 찍찍이를 대줬기 때문에 그냥 빠지면 되고, 꼭 이, 이런 주행충전기 삼십 암페어짜리 사용하면 이쪽에 하면 납산 배터리 방전되면 이쪽으로 다 충전이 되기 때문에, 방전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고 끝나셔가지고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쪽에다가 연결을 해서 여기 있는 배터리를 납산 배터리를 충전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이제 문, 그 문으로 그 플러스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 게이지 사용했는데, 이 팔 게이지는 전방에 이제 배터리 쪽에 가면 배터리 쪽으로 가가지고 이 플러스 작업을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플러스 배터리에다가, 마이너스는 요 의자 밑에 작업을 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쪽으로 다 나온 거예요. 선이 이렇게. 아이고, 안 보인다. 이렇게. 그 다음에 릴레이 백 암페어짜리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쪽으로 들어오는 선에서도 지금 육십 암페어짜리 여기 플러스 쪽에 또 달아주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뉴쏘렌토 같은 경우에 시동 키면 한 육십 암페어 이상은 흐르지는 절대 않아요. 그러니까 육십 암페어 정도는 흐르지 않고 한 삼십 암페어, 이십 암페어 정도 흐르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가 굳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와 바로 연결을 해서 이쪽에 엑스티 구십 단자로 해서 연결을 해 주셔도 되고, 좀 불안하다 싶으면 중간에 이렇게 릴레이 달아 주셔가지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인버터가 뒤에 있는 만큼 이렇게 이런 이백 암페어짜리 이런 거 이백 암페어짜리 휴즈 하셔가지고 플러스에만 연결해 주시면 조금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칠 인승짜리도 이렇게 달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여드렸고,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똑딱이 이렇게 스위치를 키시면 바로 이렇게 인버터에 이렇게 연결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여기 있는 거 플러스는 스위치 똑딱이 이런 식으로 제가 빼서 이렇게 작업을 해줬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에 똑딱이 스위치를 이런 식으로 만들고, 이쪽도 암론 순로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또 다시 전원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게 십이 점 구에 이백이십칠 암페어, 아, 이백이십팔 볼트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칠 인승도 작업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를 닫아도 안정감 있게끔 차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선 같은 경우에는, 아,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사용해서 좀 난 멀리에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거 허그라 그러나요? 그죠? 허그 같은 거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스위치 작업을 해주시면 여기다 이제 핸드폰 충전도 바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음, 지금 이게 이렇게 작업을 하셔가지고 허그도 길게 쭉 빼시면 돼요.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니까, 어, 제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조금만 들어볼게요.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오토 듀얼 펠리스 이게 쓰리가 있는데 도킹 텐트가 있는데 이 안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허그를 좀 빼서 사용해도 되고, 요 같은 경우에 허그 사용법은 감겨 있을 때는 오백, 오백 와트 정도 돼요. 근데 이걸 다 풀어, 아, 천 와트라 했어요. 천 와트. 이게 다 풀러서 사용해야 이천 와트까지 사용돼요. 이게 전선이 다 감겨 있기 때문에 다 풀어서 사용해야지 이천 와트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그냥 이걸 풀지 않고 사용하시면 오백, 오백 와트, 천 와트, 천 와트예요. 천 와트. 풀지 않고 사용했을 땐 최대 출력이 천 와트, 그리고 다 풀었을 때는 이천 와트인데, 여기에서 저기에서 사용한다 해서 허그를 사용한다 해서 뭐 전압 강하가 일어나진 않습니다. 전압 강하는 일어나는 부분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일어나는 거예요. 이백이십이 발생되고 나서는 이 선을 엄청 길게 쓴다 하더라도 전압 강하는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거는 좀, 어, 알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허그 사용하시면 좀 도킹 텐트로 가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날씨가 갑자기 되게 많이 추워졌는데, 음, 건강 관리 좀 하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제가 막 찍다 보니까, 어, 첫 번째로는 제가 그냥 일반 배터리 사용했다가 그 다음에 이백 암페어짜리, 그러니까 백 암페어, 어, 백 암페어짜리 산업용 배터리를 사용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인산철 파워뱅크로 이렇게 넘어와서 다행히도 요 이, 그 삼일테크 거 이백 암페어짜리는 지금 품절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품절이 됐고, 백 암페어짜리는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백 암페어도 효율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도 지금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전기장판도 차후에 제가 한번 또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어, 전기장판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했고, 전기장판은 제가 유캠프 거, 전기장판은 유캠프 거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설계를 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일반 배터리였다가 그 다음에 자작나무로 해서 이백 암페어였다가 그 다음에 인산철 파워뱅크로 넘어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무-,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래서 전 전기 작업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전기 작업을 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여러 또 방송들도 많이 보고 혼자만의 또 칠 인승이다 보니까 오 인승이면 이런 걱정을 안 해요. 오 인승은 그냥 다 전기 작업으로 어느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쏘렌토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칠 인승을 사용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쩌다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이 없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했더니 이런 영상도 없고 그냥 계속 조금 조금 조금씩 보여주니까 어떻게 작업을 한지 모르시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서 그냥 실시간 영상으로 한번 찍었습니다. 어, 코로나 좀 몸이 좋아지면 트렁크 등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좀 사용을 할게요. 어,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콘텐츠로 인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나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제가 좀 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게 내가 제가 이거를 잘 몰라서 이거 실시간 처음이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 이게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지금 몰라가지고 지금 하고는 있는데 이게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기 작업을 깔끔하게, 아니 깔끔하진 않죠. 그냥 깔끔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했다는 거, 그렇게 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도 조금씩 좀 작업을 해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줄이고요. 어우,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칠 인승 트렁크에 매립하는 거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실시간 영상 확실하게 어떻게 하는지, 실시간 영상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작업 영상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내겠습니다.